잘 봐.
뭘 잘 봐.
여기서 1.7이야, 1.7. 얼마나 멀리 걸리냐는 말이야. 근데 우리가 여기야. 1.6km 남았어.
선생님, 저기 장터목 대피소까지 1시간 남았어.
어. 뭐
고도가 높아가지고.
야, 아니라고. 10분이라니까. 나 못 믿어?
저 1km, 4km가 고도가 높아가지고 1시간은 나오네.
어. 아니라니까. 나 지금 내비로 쳐봤잖아.
저기 적혀 있는데요,
어? 어.
우리는 거북이다, 거북이.
어.
끝까지 가면 토끼를 잡는다.
어. 뭔 토끼. 어우.
조심해라.
어.
김 대장이 물러나면 안 된다.
어?
김 대장이 물러나면 안 된다.
난 졌다 이미. 아. 아, 힘들어.
어우, 미끄러.
어우.
지금까지 중 몇 번째입니까?
어? 뭐가요?
힘든 순위.
몰라요. 진짜 힘들어요.
에베레스트랑 여기랑 비교하면?
모르겠습니다. 호준씨, 뒤에 어떻게 되고 있어요?
네.
어이.
왔습니다.
냉정하게 판단할 때입니다. 지금은 천왕봉까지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어. 어. 가야지. 아. 아. 너무 힘든데? 어휴. 아, 미치겠네. 아. 아, 좀 보이네. 아직도 안 보이지?
다 보인다. 다 왔다.
확실해?
200m.
아닌 것 같아. 아, 드디어 장터목 대피소 간다. 아.
어우. 야, 엄청 오래 걸리네. 진짜. 어이구, 어이구. 와, 네팔 히어로. 대피소 오랜만에 보네. 아, 아우, 드디어 나왔네. 어디야, 어디야. 잘했어, 빨리 와. 수고했어. 이거만 먹고 어차피 내려가야 돼. 뭐.
못 가, 우리 서.
더 이상 못 가게 됐다.
아이젠 있어. 날씨 많아.
빨리 와. 라면 하나 먹고 가자.
그래서 성민은 내가 아이젠을 줄 테니까 올라가기로 했지.
미친 소리 하고. 맛있는 거 해줄게 내가.
안 되려면은 호준이 가방에 그 등산 깔개 있어.
너희들이
바다에 깔개.
라면이 뭔 동그란 거랑 네모난 거 다 있냐? 뭐냐?
나의 모든 아이템들을 동원했어.
어? 어우, 이거 이따 넣어야 되겠다 이거.
돌아가자마자 할 거.
와,
등산화를 하나 사고.
그는 지금 죽기 직전. <laughs> 진짜 왜?
와, 내가
자, 팬 여러분 미안합니다. 천왕봉 못 오르겠네요.
그렇게 김창섭의
원리는 다리를 붉은 발의 제프가 여기 있다. <laughs>
예.
저희는 어려운 길을 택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옷을 갖다가 벗고 와야지.
거기 어려운 길이에요?
올라올 때는 옷을 그렇게 입고 오면 안에 땀이 나서 안 돼요.
아, 이놈 자식이 따뜻하게 입고 그래요.
아, 성민이가 무조건 입으라 그랬대.
아이고 안 돼요. 그 가방 안에 열어갖고 해야지.
얘가 무조건 입고 기온 떨어지면 안 된다.
땀 안 나게 입고, 예, 땀 안 흘리고
무조건 입으래.
그래, 아니 나는 한라산 갈 때도 그렇게 안 힘들었던 건데 땀이 잔뜩 나가지고.
올라와야지.
왜 가져보자.
아유, 이 콧구멍을 안 가, 아까 내가 이야기 하려고 하다가 말았는데 이 콧구멍을 이래 입고.
네.
망했습니다.
<laughs>
산악인이 아니야.
안에다가 비닐을 하나 끼고 양말을 신으세요.
그래야겠어요.
예, 그러면 따뜻해요.
야야, 안돼 안돼 안돼. 이거 먹고 먹어.
맨발에 조치를 하고
이거 봐봐, 찬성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찬성아.
한송이 양이
야야야, 잠깐만.
얼마?
찬성아.
5개씩.
찬성아. 국물 먼저 먹고 먹어.
아저씨 넘쳐요.
넘쳐 넘쳐 넘친다.
성민 씨 넘쳐요, 넘쳐.
야, 넘친다.
불 좀 줄여요, 불 좀 줄여요. 넘쳐요, 아저씨.
야, 너 장갑 어떻게 끼고 내려가냐? 너 지금 다 얼었는데. 못 넘기나?
어때?
야, 다시 한번 먹어볼게.
아, 씨발, 내가 내가 어떻게 내려가냐?
어?
조감이네.
닭털기라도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닭털기라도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닭발기를 이걸로 왜 불러?
아, 저 김정은 나한테 몰라와. 아, 소개하는 새끼 진짜.
어우, 존나 맛있다.
야, 핫바도 넣어.
아이씨, 여기다 넣으면 안 돼.
아니, 면 건진 다음에 하나 더 넣으라고.
그러려고.
아, 그런 맛없는데.
그럼 맛없어. 야, 이제 하나씩 먹어. 다 일로 와.
알겠습니다.
일단 우리 창섭 애기.
이거 약간 설 익었다. 아, 쟤는 꽉 막혀 이겨야 되니까 너는 그냥 너 먼저 먹어.
아, 그래 그래 그래.
먹을 수.
나 꼬들꼬들한 거 좋아해.
너 꼬들한 거 너, 예, 그래서.
국물은
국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젓가락 하나야?
아이, 많아. 4개, 5개 있어. 야야야, 하나 빼. 국자를. 국물. 그릇이 여러 개잖아.
떼서 떼서 떼서.
빼. 그렇지, 임마. 그래.
생각했어.
자, 이제 호준이 줄게.
언니 좀 언니.
아, 네. 이것 좀 하고.
애기도 먹어야지.
어우, 어우, 씨, 올렸다.
아, 저 정도 먹고. 언니가 데뷔를 잘하네. 나도 지금 양말 얼었는데 좋다.
너 먹고 있어, 일단. 먹고 있어. 젓가락 이거. 오케이.
어때, 맛있어?
어우. 야, 원이.
여기 와서 예약했어요. 다른 분 보고 예약해놨다고.
어.
먹을 거 아까 어떤 분이 숨어 갔어요.
야, 그래, 라면 먹는 것도 이게 얼마나 좋은 경험이야.
야, 한줄 찍어, 누가. 야, 장서가 지금이다. 빨리 먹어.
호준이하고 원희도 빨리 건져. 그래야지 하나 더 넣지.
내가 이렇게 들고 있을게. 사진 한 번만 찍자.
어, 그래.
나 말고 나만 찍어야 돼.
아, 바람 넣자 그냥. 아우.
응. 나만이 보여야 돼.
우우우. 먹어.
야, 불 꺼졌다 탔다.
끄자 이제.
도전아 소세지 하나 줘. 아, 싫어 못해 먹어 저거.
문이 또 해줄까?
에?
또 해줄까?
아, 나 하나 주십시오. 먹는 거 있어. 근데 우리 애기 먹었어?
응.
애기 지금 4개째 먹었어.
뭐야, 어딨어?
아, 그래.
지금에 다 없어.
다리 여기다 대고 있어. 발 이렇게 대. 가까이 대, 발.
어, 따뜻하다.
따뜻해?
뭐 대장 할 때가 아니야.
괜찮아, 갈 수 있어.
추워.
야, 갈 수 있어.
대장님.
갈 수 있어.
대장님 진짜 너무 힘들어.
어? 자, 갑시다. 이쪽이 아닙니다, 사실.
아,
저쪽입니다. <laughs>
여기가 천왕봉 맞는데요?
어?
아이 진짜 거야.
<laughs> 장서방, 장난하지 마.
다른 길로 내려가는 거지?
아니야. 다른 길로 가려면 천왕봉 거쳐서 가야 돼. 방법이 없어. 너희들 때문에.
죽었다 인생. 아.
야, 이미 입산 지정 시간이 끝났어.
그래. 빨리 돌아가야 돼. 시간이 없어.
가자.
야, 이제는 이렇게 입었는데도 추워. 야, 원이 안 와.
버려. 방법이 없잖아. 다 호준아, 너 위해서 하는 거야.
따뜻한 햇살 맞고.
결국에 오우, 와, 오우, 오우, 야, 진짜 미끄럽네. 오우.
어? 괜찮아. 과감하게 내려가는 게 중요해.
야, 과감이고 나발이고.
왜?
엎어졌어.
괜찮아. 야, 엎어져도 괜찮아.
괜찮아.
눈이 있어서 안 아파. 내가 10번 엎어졌어. 올라오면서도.
호준아, 과감하게 내려가. 오른쪽 발은 안 미끄러져.
아, 엉덩이가 너무 아픈데?
야, 잠깐만 내려와. 아우, 야, 여기를 어떻게 갔대 쟤?
아, 근데 소민아, 엉덩이가 너무 아파.
<laughs> 쟤는 어디?
싶다.
빨리 와.
여러분, 내려갈 때 조심하세요.
아, 뭔 소리야?
야, 고기고 나발이고. 야, 고기고 나발이고 자자, 가서.
야, 이거 호준이가 돈 낸다니까 우리끼리 먹자. 그래. 네?
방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침착하게 잘근잘근 씹어서 마무리합시다.
예. 예, 갑시다. 안 보인다.
복입니다.
오늘 어떻어요?
일단 너무 날씨가 추웠고요.
예.
아, 생각보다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 6시간 생각했던 거를 8시간이 걸렸어요.
예, 예. <laughs> 오늘 많이 수고했네요. 호준 씨는요?
예, 생각보다 힘든 여정이었네요.
예. 네.
지리산의 정기를 받아.
뭘 받아요? 천왕봉도 못 찍었는데. 예?
비록 다음에도, 비록 천왕봉은 찍지 못했지만 다음에는 꼭 찍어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십시오.